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는 역사가 어마어마합니다. 계명대학교의 시작이었고 건물을 보면 아시겠지만 근현대사를 연상시키는 공간입니다. 계명대학교는 계성고등학교의 계, 신명여자고등학교의 명에서 따온 이름입니다. 선교사들에 의해 지어진 이 두 고등학교 학생들이 지역에서 대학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학교입니다. 계명대학교는 천팔백구십구 년 영남지역 최초로 제중원이란 이름의 의료기관을 의료봉사와 보건교육을 목적으로 하여 대구광역시 약령시에 창립한 것이 시초입니다. 이후 천구백육 년 현재의 대구 동산병원 위치로 제중원이 이전합니다. 한국대학교 중 여덟 번째로 오래된 대학이라고 합니다. 천구백오십사 년 계명기동학관 설립 인가를 받습니다. 이후 폐지와 설립을 반복하면서 천구백육십오 년 계명대학이 됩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종합대학으로 승격되어 지금의 이름인 계명대학교가 되었으며 쭉 발전하여 점차 규모가 커지자 천구백구십육 년 대학행정본부를 지금의 성서캠퍼스로 이전하고 지금의 모습으로 발전하게 됩니다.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 같은 경우 계명대학교 설립과 함께 시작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캠퍼스입니다. 본교인 성서캠퍼스와는 또 다른 중후한 멋을 지녔으며 시내와 가까워 대학로